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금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마무리되어지고 가고 있습니다. 무더운 날씨 가운데서 늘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또 아직도 코로나가 끝나지 않은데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 저녁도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있는 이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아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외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오늘 본문은 시편 팔십구 편 십구 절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때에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못하리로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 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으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으리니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랑받는 자입니다.
주는 것도 없이 미운 사람이 있고 받는 것도 없는데 사랑스러운 사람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 유독 사랑받는 사람이 있죠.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유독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따지고 보면 다윗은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편향적이다 싶게 사랑하십니다. 다윗의 형들도 뛰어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울 왕도 지도력을 인정받은 지도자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들보다 다윗을 유독 사랑하십니다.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돕는 힘을 능력 있는 자에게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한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 나의 거룩한 기름을 부었도다고 합니다. 특별하게 다윗을 사랑한 그 구절이 나오죠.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은 특별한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택하시어 거룩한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실 준비를 하셨습니다. 훈련 과정 중에 하나님은 다윗과 함께 하셨습니다. 원수가 다윗을 강탈치 못하게 하시고 악한 자들이 다윗을 피곤치 못하게 하셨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이 함께 하셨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다윗을 높이셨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봅니다. 내가 또 저로 장자를 삼고 세계 열왕의 으뜸이 되게 하며. 이스라엘에서 장자는 아비의 기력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장자에게는 다른 자녀보다 배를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장자로 삼으셨습니다. 이스라엘 왕국을 다윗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장자인 다윗은 이스라엘에 머물지 않고 세계 열왕의 으뜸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적입니다. 엄마가 자기 아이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장자인 다윗에게 넘쳐 흘렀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절대적으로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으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고통과 아픔과 절망에서 벗어납니다. 사랑은 사람을 일으키는 힘이 있습니다. 사랑은 사람을 긍정적으로 만듭니다. 사랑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줍니다.
다윗에게 임한 사랑이 나에게도 열려 있음을 봅니다. 사랑을 주어도 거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은 사랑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모든 통로를 닫아버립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봅니다. 끊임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는 것을 봅니다. 그것을 누리며 살기 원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지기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반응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하루를 사는, 그렇다면 정말 하루가 복된 날이 될 것입니다. 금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위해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또 한국 땅과 미국 땅을 위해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파송한 세 분의 선교사님과 협력하는 세 분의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개혁신학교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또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십시오.